고양이. 왜 안 갔지?
눈치 보고 갖고 가는 거지 뭐. 만지면 도망갈 것 같은데? 가까이 가면 도망가려고 그러잖아, 무서워서.
다른 거 가려줄까?
아니, 무서워서 그런가 봐.
먹었어. 가져갔다. 나무는 무슨 나무게? 바글바글 나무. 땡 소나무지요.
완전 장이야.
엄마, 나는 여기에 수 있어.
어, 좋아. 거기서 쓸 거야?
나 이렇게
건아, 가만 있어봐. 건아, 여기 봐봐. 아니야, 꽃은 따는 순간.
죽어.
난 저기 가도
처럼 생겨서 돼지도 닮았다고 하고 당근을 좋아하는 게 우리 토끼랑 비슷하다고 해서 토끼까지 총 세 가지의 동물을 닮았다고 합니다.
기니피그 친구들한테 줄 거예요.
자,
다리도 줄 거야?
아니야.
아, 여기 바로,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아, 건인 여기다 놓고. 건인 여기다 놓고.
어머어머.
온다, 온다. 그렇지, 그렇게 하고 있어? 온다, 온다. 와, 건이 위에 왔어. 귀여워. 와, 귀여워.
귀여워.
우와, 진짜 크다. 힘들어.
왜 청소 안 해? 가슴이 답답해 나는.
우와. 이게 진짜 좋다. 계단 내려갈 수 있어. 계단이 엄청 많아. 그치?
그러니까. 재밌었어, 건아? 응?
응.
어? 만원경 만들었네?
언제 어디
우리 친구들 최종 장소로 이동해서 그쪽에서 퀴즈도 맞추고 미션도 하면서 너무너무 친해졌어요.
퀴즈 최고 기록 올라와가지고 막 이거 선물 받은 거야.
예쁘다. 그래, 이거 소리 너무 좋다.
와, 건이 상도 됐네.
오늘 꼬마사이다 캠프라고 해서요. 이렇게 직접 동물 먹이줄 준비해봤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난쟁이 집 가서 난쟁이 집 안에서 이렇게 먹거리 만드는 활동.
네.
이거는 어린이 가운이고 이거는 어린이 신발이에요. 왜 자꾸 도망간대?
엄마 가서 씻고 올까 봐.
야옹이가 또 찾아왔어요. 아, 잠깐만, 아, 좀. 왜 왔어?
열어줘.
왜 열어줘? 갖고 가나 보다 또. 아, 맛있게 잘 차려놨네. 근데 너무 주변이 지저분하다. <laughs>
어디가?
안녕, 소리입니다. 오늘 너무너무너무 아쉬운 날이에요. 왜냐하면 오늘은 집에 가는 날이에요. 건이와 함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해볼게요. 자, 멍이 무궁화 꽃이 해주세요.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알겠어요? 먼저
무궁화
말하는 것부터 알려줘야죠.
이번 게임은 오징어 게임 무궁화 꽃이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친구들 안녕.
이따 만나요.
남궁소리 남궁건이에요.
나좀
오늘은 뛰는 놀이를 해볼게요.
보여주고
시작!
보여줄까요?
이게 저희의 일상생활. 시작!
한 번 더. 아! <laughs> 야, 아프잖아. 여러분, 우리 남궁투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소리 건이었습니다.